안녕하세요, 렛츠걸입니다. 렛츠허드 제품을 사용하기 전에는 허드원이라는 렛츠허드 전용 어플리케이션을 다운받아서 사용하셔야 합니다. 허드원 앱을 실행하시면 제품과 앱이 블루투스로 연결됩니다. 연결하고자 하는 허드를 검색하시어 HUD 등록을 해주시면 됩니다. 자, 이렇게 연결이 다 끝났습니다. 그러면 차종을 등록해 볼까요? 아, 여기 있네요. 차종과 연식을 선택할 수 있네요. 신기합니다. 앱을 실행 후 나타나는 네비게이션 아이콘을 클릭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사용 방식은 기존과 동일합니다. 목적지 설정하고 검색. 모의 주행으로 길 안내를 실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와 같이 방향 표시와 도로명, 다음 길 안내, 현재 시간, 도착 예정 시간, 거리 등을 모든 것을 간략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. 여기서 포인트는 사용 중인 스마트폰 화면을 꺼두시거나 다른 앱을 사용하셔도 렛츠허드는 계속 길 안내를 실행하고 있습니다. 너무 편리하고 똑똑합니다. 지금까지 내 차량 등록 후 차량 정보 설정과 네비게이션 구동 설명을 드렸습니다. 그럼 이제부터 환경 설정 및 알람 서비스 기능 사용에 대해 자세히 알아볼까요? 먼저 환경 설정에서는 허드의 세부 설정이 있으며 밝기 설정, 메시지 받기 설정을 할 수 있는 오비디 표출을 선정할 수 있는 곳입니다. 두 번째로는 알림 서비스인데요. 전화, 메시지, 카카오톡 등 제가 원하는 어플리케이션을 설정할 수 있는 곳입니다. 차량 계기판, 네비게이션, 고객분이 선정하신 것을 보여주며 앞만 보면서 운전할 수 있습니다. 여러분, 참 잘 보이는 헤드업 디스플레이 렛츠허드 홈페이지에서 확인하세요.